김혜성 폭발, 구 회 말 시속 백팔십삼 킬로미터 에이치의 세 번째 홈런은 다저스에게 짜릿한 승리를 안겨주었고 쿠어스 필드의 오만 관중을 멈추게 했으며 미국 전역을 삼 분간 긴장시켰습니다. 이전의 쿠어스 필드의 분위기는 이미 팽팽했습니다. 새로운 임시 감독 워렌 셰이퍼가 이끄는 로키스는 시즌 초반에 참담한 시작으로 버드 블랙이 해고된 후 신뢰를 회복하려 노력 중이었습니다. 골든 글러브 엔엘 이천이십사 수상자인 에제키엘 토바와 주력 투수인 헤르만 마르케스와 부상 중인 오스틴 곰버 같은 젊은 스타들에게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저스가 압도적 우위를 점했던 경기에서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김혜성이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습니다. 외야를 넘어가는 그 타격은 위기의 순간에 경기의 흐름을 뒤집어 놓았고 홈팀이 승리할 것 같았던 경기를 소설보다 더 극적인 역전의 밤으로 만들었습니다. 로키스 선수들, 내부 감독 그리고 오만 명의 열광적인 팬들조차도 반응할 틈이 없었습니다. 구 회 초의 그 역사적인 순간만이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스포킹티비와 함께 알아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닙니다. 다저스에서 뛰는 첫 번째 한국인으로부터의 등골이 오싹해지는 선언입니다. 오늘 쿠어스 필드에서는 불리한 전투가 벌어질 듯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운명의 구 회에 들어가기 전 임시 감독 워렌 셰이퍼의 지휘 아래 위기에 처한 로키스가 칠 회 연속 안타로 육 대 오로 앞서 나갔습니다. 엠엘비에서 천 번째 스트라이크 아웃을 기록한 주력 투수 헤르만 마르케스는 강력한 투구로 마치 신들린 듯한 모습을 보였고 콜로라도의 공격에 다저스의 불펜은 계속해서 흔들렸습니다. 반면에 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예상만큼 쉽게 경기를 풀어가지 못했습니다. 삼 회의 무키 베츠와 프리먼의 더블 플레이는 원정팀의 근소한 우위를 제공했을 뿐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갈수록 로키스는 수비를 더욱 단단히 하며 다저스를 역전의 압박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에스피엔 해설진 중 한 명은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다저스가 전력에서는 우세할지 모르지만 오늘 쿠어스 필드는 로키스의 것입니다. 적어도 김혜성이 타석에 오르기 전까지는. 네, 김혜성, 한때 이정후의 희미한 버전으로 여겨졌던 그가 이제는 중심에 서 있습니다. 구 회 전까지 그는 단타 하나와 성공적인 베이스 주루 하나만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로키스가 클로저 세스 할버슨을 내세웠을 때 공의 속도가 거의 구십육 미터 피에이치에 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김혜성의 정확하고 빠른 회전, 거의 준비 동작 없이 이루어진 그 스윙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타격의 속도는 백팔십삼 킬로미터 에이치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김혜성이 프로 경력에서 만들어낸 가장 빠른 속도이며 지난 십 년간 다저스 역사상 가장 강력한 타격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경기는 모든 것이 다저스의 손안에 있는 듯 시작되었습니다. 전통이 깊고 강력한 선수층을 자랑하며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로키스를 압도했던 팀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야구는 다른 모든 주요 스포츠처럼 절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일 회부터 헤르만 마르케스는 왜 그가 로키스의 마지막 남은 영혼이라 불리는지를 증명했습니다. 외곽을 가르는 슬라이더는 무키 베츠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패스트볼은 프리먼이 절망적으로 배트를 휘두르게 했습니다.
첫 오 회 동안 다저스는 거의 봉쇄되었고 윌 스미스의 현명한 단타와 주루 덕분에 겨우 명예 점수를 얻었습니다. 사 회 로키스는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브렌튼 도일의 중간을 가르는 더블에 이어 크리스 브라이언트의 희생플라이가 홈팀을 이 대 일로 앞서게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트리플 A에서 막 올라온 헌터 굿맨의 깜짝 스윙이 다저스를 추격자로 만들었습니다. 크랙 소리와 함께 공은 외야를 넘어 좌측 담장을 넘어 사라졌습니다. 삼 대 일 쿠어스 필드는 폭발한 듯 했습니다. 다저스는 육 회 연속 안타로 동점 시도를 했습니다. 프리먼이 우측으로 안타를 치고 맥스 먼시가 베이스를 밟았으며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깊은 더블이 두 선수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삼 대 삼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경기가 원래대로 돌아간 듯했지만 로키스는 마치 이번 시즌의 마지막 경기인 것처럼 뛰었습니다. 칠 회 미키 모니악이 대담한 트리플을 기록했고 베테랑 포수 제이콥 스탈링스가 좌측 파울 라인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진 타구로 네 번째 점수를 추가했습니다. 이어서 브렉스턴 풀포드가 강력한 타구로 다저스 불펜을 비웃듯 육 대 삼으로 만들었습니다. 해설진은 이를 초기 케이오 펀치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팔 회 다저스는 침묵했습니다. 몇 번의 타격 실패, 럭스와 테일러의 치명적인 더블 플레이. 로키스는 승리의 문턱에 서서 거인을 쓰러뜨릴 수 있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는 마음을 놓는 자에게 관대하지 않습니다. 구 회 다저스의 마지막 타석, 스미스가 출루했습니다. 아웃맨이 아웃되었습니다. 럭스가 볼넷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김혜성이 타석에 올랐을 때 경기 내내 두드러지지 않았던 그는 아무도 이후에 일어날 일을 믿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투구 김혜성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세 번째 투구, 높은 패스트볼, 딱 맞는 순간이었습니다. 김혜성은 본능적으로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건조한 폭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공은 센터 필드를 넘어 담장을 지나 브이아이피 구역의 좌석에 떨어졌습니다. 공이 경기장을 벗어나는 순간 아무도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타구가 아름답지 않아서가 아니라 모두가 숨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쿠어스 필드에 오만 명이 얼어붙었습니다. 승리를 축하하던 수천 개의 팔이 공중에서 멈춰버렸습니다. 해설진의 한 미국 해설자는 오 초 동안 말을 잃었다가 마치 충격을 받은 듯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그가 대체 뭘 한 거지? 로키스의 벤치에서 임시 감독 워렌 셰이퍼는 전술판을 꽉 쥔 채 의자에 주저앉아 공이 날아가는 것을 보며 마치 자신의 시즌이 한 스윙에 무너지는 것을 보는 듯 했습니다. 투수 세스 할버스는 그라운드에 서서 움직이지 않다가 고개를 숙여 글러브를 벗었습니다. 변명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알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유일한 잘못된 투구였지만 잘못된 사람에게 잘못된 순간에 던졌다는 것을. 좌측 외야의 관중석 공이 떨어진 곳에서 한 로키스 팬은 머리를 감싸고 눈물을 흘렸고 그 뒤 다저스 팬들은 복권에 당첨된 듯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한 사람이 한국어로 외쳤습니다. 김혜성 너 진짜 미쳤구나. 카메라가 다저스 더그아웃을 비추자 무키 베츠는 고등학생처럼 뛰어오르며 글러브를 공중에 휘둘렀습니다. 프레디 프리먼은 옆 부스의 마이크에도 들릴 만큼 크게 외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잘했어, 김혜성. 그 순간 모든 감정이 하나로 어우러졌습니다. 놀람, 충격, 그리고 폭발, 관중들은 녹아내리는 듯했습니다. 티비에스 스포츠의 베테랑 해설자들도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목소리가 떨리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방금 이 시즌의 가장 위대한 순간 중 하나를 목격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아직 이름조차 모르는 사람의 타격입니다. 김혜성은 베이스를 지나며 손을 높이 들고 덴버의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과도한 표정도 과시적인 축하도 없었습니다. 그저 작은 어깨 으쓱과 차가운 시선이 있을 뿐 마치 그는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것은 행운이 아니라 정의라고. 김혜성의 홈런이 방망이를 떠나면서 믿기 힘든 역전승을 거둔 순간 미국 언론은 마치 대형 스포츠 지진이 일어난 듯 폭발했습니다. 이에스피엔에서는 오늘의 플레이 코너가 중단되고 여섯 개의 다른 각도에서 촬영된 슬로우 모션 영상이 즉시 방송되었습니다. 베테랑 해설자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스윙은 이번 시즌을 이야기할 때 자녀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순간입니다. MLB 네트워크에서는 야구 전문 프로그램이 십 분을 할애해 그 타격을 분석했으며 스탯캐스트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타구 속도 백팔십삼 킬로미터 에이치, 발사 각도 삼십이, 거리 사백이십삼 피트, 거의 완벽한 walk-off 홈런의 통계입니다. 그들의 기술 전문가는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타격 각도, 속도, 타이밍 모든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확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강한 것만이 아닙니다. 마치 베테랑처럼 경기를 읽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완전히 폭발했습니다. 해시태그 혜성블라스트가 X에서 트렌드 상위에 올랐으며 같은 날 열린 엔비에이 파이널 경기 다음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다저스의 주요 팬페이지는 김혜성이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손을 들어올리는 사진을 연달아 게시하며 간단하게 캡션을 달았습니다. 엘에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폭스스포츠는 그의 타격 장면을 기프로 만들어 다음과 같은 문구를 붙였습니다. Ice cold, game over, remember the name. 심지어 중립적인 팬페이지인 블리처 리포트조차도 이를 지난 십 년간 쿠어스 필드에서 가장 미친 역전 중 하나라고 표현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한 베테랑 스포츠 기자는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오타니, 저지, 아쿠냐 주니어에 대해 너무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이름이 그 대화에 끼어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김혜성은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그는 확신입니다. MLB 공식 유니폼 판매 사이트에서는 킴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다저스의 육 번 유니폼이 주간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 베츠의 유니폼을 넘어섰습니다. 다저스의 페이스북 게시물 아래의 한 댓글은 세 글자만을 남겼습니다. Ice in veins. 조용한 부상 광고도 화려한 무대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하나의 타격, 그리고 미국은 정확히 삼 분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터졌습니다. 물론 알고 계시죠? 이건 단지 상상 속의 영상입니다. 오늘은 어떤 홈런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저스와 로키스의 경기는 아직 열리지 않았습니다. 김혜성은 여전히 필드에서 몸을 풀고 은은한 미소를 지으며 다른 MLB 경기처럼 평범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그 스윙을 상상할 수 있었나요? 머릿속에서 크랙 소리가 들리고 공이 쿠어스 필드의 하늘을 가르며 관중석에 떨어지는 장면을 그릴 수 있었나요? 이 영상이 전하고자 하는 것은 결과가 아니라 감정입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타격이지만 만약 내일 그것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당신은 그것을 미리 기다렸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진짜 타격이 이루어질 때 당신은 가장 먼저 외칠 것입니다. 김혜성 폭발, 이것은 다저스의 새로운 장이며 이번 시즌의 새로운 장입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저희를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스포킹TV, 단순한 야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야기입니다. 감정입니다. 그리고 당신입니다. 내일 경기에서 다시 만나요. 어쩌면 진정한 기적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